자, 열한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딱 오십 대인 분들만 들으세요. 지인들이 권고사직당해서 방황하는 모습 보시면 정년 보장되는 공무원이란 직장에 감사할 겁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음... 오십 대 분들은 그래도 공무원 좋아합니다. 오십 대 분들은. 한 사십, 오십 대 분들은 공무원 된 거 막 좋아해요. 왜냐하면 사기업 다닌 분들은 이제 불안하단 말이죠. 사기업 다닌 분들은. 보통 저 나이 되면 공무원 된 분들 많이 부러워합니다. 그전엔 안 부러워했는데. 예. 한 사십 대, 오십 대, 한 사십 대 중반에서 이제 오십 대 접어드신 분들은 많이 부러워요. 왜냐하면 그때 보통 사기업에서 이 모가지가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근데 공무원은 해당 사항이 없잖아요. 공무원은. 공무원은 뭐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으니까. 예. 사기업을 다닌 분들은 보통 나이가 참 걱정이 많죠. 아무래도 이제 회사에서 나를 계속 고용해 줄까? 아니면 회사에서 언니가 날 내보내겠지? 점점 그런 날짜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공무원은 그런 불안이 없죠. 뭐 일은 힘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일정 나이 되면 나가야 된다 그런 불안이 없어요. 뭐 정년이 정해져 있긴 하지만 뭐 사기업만큼 그렇게 빡빡하진 않으니까. 보통 그 나이가 차신 공무원분들, 막 사십 대 중반 넘어가신 공무원분들이 있으면 주변 친구들 중에 이제 사기업 다닌 분들 있으면 좀 안 좋은 소식을 듣는 경우가 많아요. 뭐냐, 뭐 직장에서 뭐 권고사직 당했다. 아니면 다니던 회사의 부서가 없어져가지고 뭐 대기발령 상태다. 한직으로 뭐 발령받았다. 뭐 이건 나가라는 거죠. 그리고 대기업 다닌 친구 있는데 이 친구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희망퇴직 제의가 들어왔는데 이제 희망퇴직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들리기 시작해요. 네. 뭐 공무원분이 아무 상관없죠. 그분들은. 그래서 좀 입장이 달라지죠. 아마 이분들도 젊을 때는 공무원을 별로 좋게 안 봤을 거야. 공무원 월급도 적고 뭐, 어? 하는 것도 별로 없는데 이게 무슨 좋은 직업이야. 남자가 돼가지고 소녀만 치고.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나이 먹으니까 입장이 달라지죠. 누군가는 먹고 살 걱정해야 돼. 누구는 그래도 걱정 없이 다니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이 정년보장의 메리트는 정말 큽니다. 엄청나게 커요. 일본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일본은. 우리나라하고 좀 일본의 차이가 있어요. 일본은 사기업도 약간 공무원하고 비슷합니다. 사기업하고, 사기업도 공무원하고 비슷해요. 일본은 웬만하면 이제 그런 좀 고용보장 해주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예. 좀 큰 회사 같은 게 대기업은 다 고용보장 해줍니다. 근데 일본의 대기업, 우리나라 대기업하고 막 돈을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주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박해요.
그래서 나이 먹고 잘리는 것에 대한 걱정이 우리나라보다는 덜합니다. 그렇다고 일본이 뭐 사기업에서 사람들을 안 자르진 않습니다. 자르긴 자르는데 그래도 우리나라보다는 이, 이 고용 문화가 좀 유연합니다. 예. 뭐 나이 먹고 그만두고 나서 일을 못 구한다거나 방황하는 케이스는 상대적으로 적죠. 우리나라는 좀 크죠. 우리나라는 뭐 젊을 때 괜찮아서 들어갔다 하더라도 나이 먹고 나오게 되면 좀 일 못 구하고 그러다가 뭐 자영업 했다가 말아먹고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나이 먹고 나오고 싶어서 나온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웬만하면 다니고 싶지. 근데 회사가 그렇게 안 해주죠. 회사가 좀, 음, 나를 그렇게 오래 안 써주죠, 이게. 예. 점점 요즘에 회사 경기가 안 좋으니까 희망퇴직한 아이들이 점점 어려지고 있습니다. 어려지고 있어. 예. 사기업 다니는 분들 그래요. 뭐냐면 젊은 친구들도 내 선배가 이제 희망퇴직 당해서 나가는 거 보니까 그게 내, 내 미래잖아, 이게. 나도 몇 년 뒤에는 그걸 겪어야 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걱정되죠, 이게. 나는 그래도 살아남았지만 나도 저꼴하지 않나는 법이 없잖아, 이게. 그래서 나이 먹으면 약간 이 공무원에 대한 어떤 그런 좀 마인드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나이 먹어서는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무원에 대한 이미지도 나이 드신 분들은 공무원을 좋게 봐요. 좋게 봐요. 근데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공무원 안 좋게 봐. 공무원 왜 하냐고. 공무원이 그 답도 없는 조직이고 월급 적고 이 월급 가지고 뭐 돈도 못 모으는데 어, 하고 싶으면 못하고 사는데 왜 공무원 되냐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 친구도 나이 먹으면 생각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아직 잘 몰라서 그래요. 공무원은 좀 당장을 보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좀 멀리 봐야 되거든요. 예. 지금 공무원 까는 분들, 공무원 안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 한 십 년 뒤에 봐요. 십 년 뒤에, 이천삼십오 년 뒤에. 어, 그 정도 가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공무원이 정말 안 좋은지. 뭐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봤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안 좋게 보죠. 전망을. 경기가 안 좋아질 거라는 것을 많이 예감하죠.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거 뭐예요? 양질 일자리가 안 나오고 회사가 경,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이제 매출이 떨어질 거 아니야. 매출이 떨어지면 이제 이득이 안 나오니까 남아있는 직원들을 내보내겠죠. 그런 일이 앞으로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대기업에서 이제 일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희망퇴직이라는 게 절대 한 번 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수시로 합니다. 수시로. 희망퇴직이라는 게. 무서운 게 뭐냐 하면 앞으로 이제 많은 대기업이 희망퇴직 자주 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말은 뭐냐 하면 수시로 자르겠다는 수시로. 뭐 일 년에 한 번만 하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수시로 희망퇴직 하겠다는 거예요. 수시로. 그거 얼마나 무서워 이게.
회사 일 다니는 것도 힘든데 내가 모가지 날아갈까 항상 걱정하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사기업에서 어, 장기 고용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내가 정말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닌 한은. 그러면 공무원이 달리 보일 겁니다. 공무원이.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우리나라 먹고 살기는 뭐 공무원도 자를 수 있다고. 어, 정말 뭘 알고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공무원 그렇게 쉽게 못 자릅니다. 공무원의 어떤 정년 보장은 헌법에 보장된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이라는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은 이 공무원의 어떤 정년 제도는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제발 자기가 공무원 아니라고 그딴 얘기 좀 하지 마요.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대 초반에 권고사직 당해봐라. 진짜 답 안 나온다. 공무원이 최고지. 라고 적으셨습니다. 음. 요즘에는 사십 대 초반에 권고사직 굉장히 많아요. 뭐 권고사직 희망퇴직 많습니다. 사십 대가 아니라도 삼십 대 중후반에 권고사직도 많아요. 여자분들은 남자분들보다 권고사직 나이가 더 빠릅니다. 여자분들 보통 단순 사무직이거든요. 보통 사무직에도 남자들이 많은 사무직의 이제 직무 범위하고 여자분들이 받는 어떤 그 직무 범위가 좀 달라요. 여자분들은 보통 사무라고 하면 보통 경리 회계 쪽에 좀 몰빵돼 있습니다. 보통 남자는 경리 회계도 있겠지만 보통 영업 아니면 이제 인재, 인사 담당, 예. 뭐 경영팀 이렇게 좀 넓게 좀 포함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뭐 사무기술직 같은 경우는 이제 품질 보증, 뭐 품질 관리, 생산 기술, 생산 관리, 예. 뭐 설비 관리 이렇게 좀 나눠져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보통 사기업 다니는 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과장 위로는 보통 대부분 남자예요. 예. 보통 오래 다니려면 진급을 해야 되는데 사기업 다니는 여직원들 많긴 하지만 보통은 사원들이 많지 대리만 돼도 얼마 없어요. 과장 되면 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단순 사무직 다니 보통 특별한 어떤 진급이나 성과 같은 게 없으면 보통은 마흔 넘기 힘들어요, 이게. 보통은. 예. 그러니까 진급을 해야 살아남다 보시면 돼요. 어떤 회사든 간에. 짬만 차는데 회사에서 자꾸 고용을 해주고 그런 곳은 웬만하면 없습니다. 웬만하면. 그래서 남자분들보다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이 이 고용불에 대한 걱정을 더 많이 가져요. 일반 단순 사무직은요, 쉽게 말해서 사십 대가 아니라 삼십 대 초반 중반에도 권고사직 많이 시킵니다. 네.
오히려 권고사직이나 불안 여자분들이 더 많이 안고 있어. 예. 유튜브 같은 데 보더라도 그런 영상 많아요. 그 브이로그 같은 데 보면 여자분들이 이제 삼십 대 초반 중반이 되면 뭐 회사에서 권고사직 당했다. 권고사직 어떤 이제 관련 영상을 보면 여자분들이 월등한 게 많아요. 근데 그 여자분들이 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못했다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일하는 게 단순 사무직이다 보니까 보통 사무직이 교차하기가 쉬워요, 이게. 예. 오래 짬을 차면 회사에서 부담스러워하는 게 회사에서 오래 다니고 짬을 차면 월급을 올려달라 할 가능성이 있잖아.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그럴 바에는 그냥 어린 직원 있잖아요. 월급 적게 주고 시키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권고사직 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단순 경리나 사무 일이면 이거 몇 달만 가르치면 된다는 거죠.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좀 짬차고 만약에 월급 올려달라는 직원이 있으면 이제 권고사직 핑계로 내보내는 거예요. 실업급여 받게 해주게는 핑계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여자분들 아실 거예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오히려 공무에 대한 어떤 좀 욕구가 더 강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고용 불안을 남자보다 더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는 공무원 괜찮은 직업이에요. 뭐 여러분의 기술 분야에서 뭐 평생 직업을 먹고 사는 분, 분들이다. 그러면 공무원 안 해도 됩니다. 예, 안 해도 돼요. 근데 내가 뭐 특별한 어떤 직종 일하는 사람 아니고 나이 먹어서 뭐 앞으로 이제 그런 좀 근속을 걱정해야 된다. 그러면 공무원이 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아무튼 지금은 사람들이 뭐 공무원 누가 하냐 얘기하겠지만 나이 먹어봐요. 시간 지나봐. 분명히 또 공무원에 대한 관심이 또 올라올 겁니다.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정년 보장되고 고용이 안정되는 직업이 좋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열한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